포레스텔라입니다.
미라클라스입니다.
에델
라인클랑입니다.
이런 말이 있죠. 포레스텔라의 사중창의 합을 따라올 순 없다.
장르가 포레스텔라죠.
정말 라이브 같은 빵빵한 소리로 각 올린 화로같이 그런 음악을 하고 싶습니다.
네, 3 years 만에 여러분들 앞에 드디어 섰습니다.
그렇죠. 떨리는 마음으로 임하고 있습니다.
저희 에델 라인클랑만의 역사를 쓸 수 있도록 열심히 준비할 테니까요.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립니다.
네. 찢어버리겠다 뭐 이런 말이 나왔는데 저희는 찢어버리면 꼬매버리겠습니다.
그대로 아주 그냥 바로 봉합을 할 수 있는 그런 팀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
그렇습니다.
기대해요.
괜찮겠?
편집해서.
그때의 1등이 지금의 1등이 되진 않을 것입니다.
해봐. 죄송합니다. 본심이 아니고요.
우리 미라클라스가 악당들에게 본때를 보여주겠다. 기다려라 악당들! 미라클라스가 간다!
싱크 안 맞아.
팬텀싱어 본방 사수!
올스타전